네, 안녕하세요. 네, 다름이 아니라 오늘 이렇게 아는 선생님 집이 보시다시피 되게 좋아요. 여기 지하인데 어, 와서 바베, 연휴 마지막 날에 이제 바베큐 파티를 즐기던 도중에 이렇게 오랜만에 뵌 많은 분들이 얼굴이 많이 밝아졌다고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. 그것 때문에 또 이제 좀 여러분들께도 보여드리고자 이렇게 동영상을 <laughs> 찍게 되었습니다. 네. 이렇게 보시다시피 저번에 여기가 올라왔었어요. 근데 지금 이제 아직까지는 이 상태가 좀 정리가 되고 있는 상황이라 어, 자국은 남아 있지만 그래도 바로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더라고요. 그리고 전체적으로 지금 딱 봤을 때 조명이 하나도 없거든요, 지금. 근데 이렇게 톤업이 돼서 되게 많이 밝아진 모습이 보이실 거예요. 다크서클도 많이 없어지고, 네, 그러다 보니까 저는 되게 만족하고 있습니다. 지금 일단 시술 삼 주차에 접어들고 있고요. 사 주차 때부터 효과가 많이 나온다고 하는데 벌써부터 이렇게 효과가 <laughs> 나오니까 엄청 기대되네요. 그러면 저는 또 좋아지면 이렇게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